에듀클래스.
여러분, 드디어 일곱 번째 마지막 핵심 세 번째 특수장소의 시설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왜? 이제 남은 건 한 챕터밖에 없어. 8챕터. 그런데 8챕터 같은 경우는 우리 핵심 두 개밖에 없고 중요도도 조금 떨어집니다. 시험에 매번 자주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바로 이 세 번째 핵심 여기까지는 꽉 잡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특수장소의 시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먼지가 많은 장소의 시설입니다. 자, 먼지가 많대요. 그럼 여기에 아크가 발생했다, 불꽃이 튀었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먼지가 모여 있으니까 후, 불이 나거나 아니면은 폭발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폭연성, 스파크가 튀었더니 아크가 발생했더니 뭐? 폭발하였다. 자, 가연성, 아크가 발생했더니 불이 났다. 그래서 우리 폭연성 같은 경우는 가장 튼튼한 뭐? 금속관 케이블, 금캐, 금을 캐, 가장 튼튼한. 그리고 가연성 같은 경우는 합금캐. 그런데 선생님, 요 가로에 있는 건 뭔가요? 여러분들 사실 이 먼지가 많은 장소의 시설은요, 굉장히 법이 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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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개 있는 걸 다 공부를 못해요. 그래서 준비했죠. 뭐만 기억하자? 합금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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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금캐. 함께 금캐, 함께 금캐, 합금캐, 합금캐. 선생님, 이걸로 문제 맞출 수 있나요? 다 맞출 수 있어요. 먼지가 많은 장소, 화약류, 성냥수 다 맞출 수 있어. 어떻게요? 일단 얘는 두 개밖에 없잖아. 그래서 사용 불가능한 공사는 불가능한 거, 그거는 폭연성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왜? 보기가 두 개밖에 안 떨어지니까. 총 우린 사지선다인데. 그래서 불가능한 공사는 했을 때는 다 불나는 거야. 그래서 뭐 합금캐 빼고 찍어. 애자사공사, 무슨 몰드공사 그런 거 찍으시면 돼. 무슨 무슨 덕토공사 그런 거 찍으시면 돼. 그러면 선생님, 오, 그럼 먼지가 있거나 폭발하거나 가연성 불나거나 이런 것들은 합금캐 중에 찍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문제를 바로 푸실 수 있어. 몇 초 만에? 5초 만에. 다만 조심해야 되는 문제가 딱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도대체 뭐냐? 보기를 봤는데 뭔가 이게 막 불나거나 터질 것 같아. 그런데 합금캐 중에 찍어야지 라고 했는데 합성수지관 금속관이 다 있어. 보기에. 그러면 뭐 찍어야 될까요? 그렇지. 튼튼한 금속관을 찍어야 돼. 왜? 그 문제는 폭연성 문제였을 거예요. 그래서 합성수지관은 지금 안 되죠? 둘 다 있을 때는 뭐 찍어? 금속관 찍어. 그런데 나머지는 어떻게? 합금캐 중에 찍거나 합금캐 빼고 찍는다. 뭐 하면 먼지, 뭐 폭발에, 뭐 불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다음 우리 화약고 등 저장 장소의 시설입니다.
오, 이번엔 화약가루야. 그냥 무조건 폭발해서 막 어마어마한 연쇄 폭발도 일어날 수 있죠. 이런 것들은 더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대기전압, 이거는 무슨 문제? 보너스 문제. 대기전압 몇 볼트? 무조건 300볼트. 워낙 보너스다 보니까 그렇게 잘 안 줍니다. 워낙 보너스라서 대기전압은 어떠한 이론에 나오든 우리 직류란 말이 없고 그냥 대기전압은 이런 무조건 몇 볼트? 300볼트. 자, 그리고 전기기구는 전폐형일 것일 것. 여기에 별표. 선생님, 이거 왜 별표인가요? 자, 우리 전폐형은 전체 폐쇄형이죠. 그러면 얘 말고 선생님 뭐가 있나요? 반폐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반폐형은 도대체 무엇인가요? 자, 우리가 어떠한 전동기 같은 게 있고 이렇게 외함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 반폐쇄가 아니고 뽕, 뽕, 뽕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아, 열 발산이나 환기형으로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얘를 반폐형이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화약가루가 막 나풀나풀 되고 있는데 여기로 랄랄랄랄라 하고 들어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오, 확 돌다가 스파크 튀는데 터져버리겠죠? 그래서 이거 돼, 안 돼? 반폐형? 안 돼. 무조건 뭐? 전폐형이다. 자, 세 번째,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는 자동적으로, 이거는 잘은 안 건듭니다. 얘를 어떻게? 수동 차단 장치를 해라. 에이, 말이 안 되죠. 우리는 항상 무슨 차단? 자동 차단. 요것만 잡으시면 되겠고, 네 번째, 자, 우리가 개폐기나 차단기 이런 거는 뭔가 선로를 열고 닫는 역할을 하죠. 그럼 열고 닫다 보면은 전류가 흐르고 있는 상태에서 끊어내는 차단기는 어때? 파치직. 아, 여기 아크가 튀네. 그렇기 때문에 화약류 저장소, 저장소 이외, 요게 키워드입니다. 뭐 내부에 하면은 뭐야? 틀린 거다. 뭐가? 개폐기 및 차단기는 어디다가? 외부에 설치를 한다. 자, 그리고 마지막 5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평상시에 보던 거. 공중으로 떠다니는 전선 뭐예요? 가공전선. 땅속으로 가는 거 지중전선. 가공이 안전해, 지중이 안전해? 그렇죠. 지중이 훨씬 안전하죠. 그러면 이러한 화약류 장소는 안전 제일. 아, 그래서 혹시나 가공이냐 지중이냐 하면은 지중. 자, 그리고 공사 방법 중 가장 좋은 공사, 무적 공사가 바로 무엇이냐? 금속관 D. 바로 케이블 공사. 아, 다 돼, 다 돼. 이거는 무적이야. 그래서 케이블로 지중으로 쭉 빼서 공사를 한다라는 거, 요거까지 꽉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세 번째, 교통신호등의 시설. 신호등 모르시는 분 손, 없으시다고요? 그렇죠. 신호등은 대부분 다 아시죠? 바로 그 신호등 첫 번째 특수성이 나와요. 우리가 사용전압이라는 게 이제 저압에서 나올 때는요, 100단이다 그러면은 400이야.
거의 다, 거의 다. 그리고 10단이다. 그럼 60이야. 이건 뭐예요? 지금 찍기 알려드리는 거야. 사용전압을 만약에 내가 맞춰야 돼. 근데 얘는 특수성. 뭐? 사용전압이 400이 아닌 100단인데 300. 아, 첫 번째 특수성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높이나 굵기는 둘 다 그냥 뭐야? 높이 그리고 이거 단면적 굵기죠? 높이 굵기 단위 따위 필요 없어. 그냥 몇? 2.5. 높이 굵기 2.5. 그런데 막 치고 들어오진 않아요. 다만 어려운 문제로 뭐가 있냐? 바로 밑에 거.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300V 이하는 맞아. 낮은 전압을 써야 돼. 그런데 그 낮은 전압 중에 150V를 넘었대. 오, 그럼 좀 위험해요. 사람과 연관성이 있으니까 신호등은. 그래서 몇 볼트를 넘는 경우는 우리 항상 사람과 연관성 있는 거 무슨 사고 누전 발생하면 감전되겠죠. 그래서 누전 차단기를 시설하는가. 그게 시험 문제예요. 뭐 몇 볼트를 넘는 경우 누전 차단 장치를 해야 되는가. 이게 바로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용전압 좀 체크하시고 요거 두 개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네 번째, 전기 울타리의 시설. 선생님, 전기 울타리가 뭔가요? 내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뭐를 하는 거야? 울타리를 치는 거야. 선생님, 근데 앞에 전기가 들어갔는데요. 아, 돌려. 뭐를 돌려요, 선생님? 나전선을 돌려버려. 그래서 내 닭 있죠, 닭. 저 또 오늘 그림 하나 나옵니다. 오늘 닭은 좀 닭스럽죠? 닭스러워, 닭. 자, 내 닭이 있어. 그런데 이쪽에서 뭐가 와? 자, 얘는 이빨이 빼족해. 이 닭 아니에요. 이 늑대. 늑대가 와서 내 닭을 잡아먹어 막. 그럼 돼, 안 돼? 안 돼. 내 재산인데 다. 내 양 막 잡아먹어. 그럼 안 되죠? 늑대가 막 양 잡아먹잖아. 그래서 아, 전기 울타리를 이렇게 쳐버린다. 그럼 얘가 와서 어떻게? 아야 하면서 도망가죠? 좀 부끄러워서 이거 빨리 지울게요. 자, 그래서 전기 울타리 지금부터 들어갈 텐데 이 전기 울타리는 얘도 특수성 바로 나와요. 사용전압은 100단이 원래 400이야. 교통신호등 300이었어. 얘도 뭐 250이야. 아, 특별하네. 왜? 400 아래니까. 자, 그리고 전선은 인장강도 1.38 이상의 것 또는 지름 2짜리. 요거 특수성. 선생님, 왜요? 우리가 안에서 쓰는 옥내 배선에서는 2.5 연동선 스퀘어 2.5짜리가 기본이고 재전출 2.5 이렇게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얘는 뭐냐? 밖에서 놓는 전선이야. 그럼 밖에서 놓는 전선들의 저압선은 기본이 몇이에요? 그렇죠. 우리 저압 뭐 인입선, 가공 인입선 또는 가공 전선 같은 거 했잖아요. 그랬을 때 저압은 원래 기본이 2.6이에요. 그런데 2.0짜리 쓰겠다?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우리 공부하실 때 이 2.0짜리 나오면은 조금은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전선과 기둥 사이의 이격거리는 25mm 이상, 전선과 수목간의 이격거리는 0.3m. 이것도 센치로 해주면 참 좋을 텐데 30cm, 뭐 2.5cm 이러면 좀 좋아. 근데 뭐 이렇게 우리는 또 공부를 하면 좋고요. 시험에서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물론 미리와 센치나 미터는 환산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이거는 뭔가요? 기둥이 있어요. 그러면 나전선을 그냥 연결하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핀을 이렇게 꽂고 여기에 나전선이 쫙 하고 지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 기둥과 이 기둥과 바로 뭐 전선 사이의 이격거리, 그게 바로 25mm. 다시 말하면 2.5cm. 아, 굉장히 좁네요. 그쵸? 그리고 이 옆에 수목이 막 있대요. 나무, 수목. 이 나무와 전선과는 아무래도 거리를 좀 더 이렇게 30cm. 당연히 여기는 핀거리밖에 안 돼. 핀거리. 그러니까 여기가 좁고 여기가 넓은데 이거를 서로 바꿔서 장난을 칠 수 있습니다. 장난을 칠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만 더 조심해 주자. 그런데 항상 특수성이나 이런 거를 건들기도 꽤 하기 때문에 이런 거 꼭 체크해 주세요. 자, 이거 말고도 당연히 특수장소 이러면요, 뭐 소세력회로나 또 다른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그런 것들은 나올 때 나중에 뒤에 우리 그런 문제에서 좀 다루도록 하고요. 또는 우리 교재 옆에 이렇게 따로 날개 있죠? 그쪽에서 몇 가지 제가 더 작성해 놨으니까 그런 건 참고해 주시고 지금부터 필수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예제 첫 번째입니다. 우리 소백분, 전분, 분, 분진, 분진, 먼지, 아, 가루, 불라. 그렇죠? 어제 제가 한 번만 딱 읽었는데 여기까지 나와버렸네. 가연성, 먼지. 그렇죠? 그러면은 뭐 기억하라? 합금캐, 합금캐. 지금 해당되는 거, 가능한, 그쵸? 가능한 거, 합금캐, 합금캐. 찾아가자, 찾아가자, 합금캐. 여기 있네. 답은 4번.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화약고 등의 위험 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화약고 옳은 거래요. 자, 화약가루 막 날려. 전로의 대지전압은, 대지전압 보너스 문제인데, 이거 300인데, 직류만 600, 두 배고, 그만 다 300이야. 나머지 다 300. 2번, 전기기구는 전폐할 것을, 이거 맞는데? 맞는 거? 네가 정답이구나. 아, 뭐가 틀린 거예요? 반폐형 나오면 틀린 겁니다. 자, 3번. 화약고 내 전기설비는 화약장소의 전용에, 에이, 장소 이외. 여기다 안에다 하면 다 터져. 잘못하면. 그쵸? 스파크 튀니까. 4번. 개폐기 및 과절 차단기에서 화약고 인입까지 배선은 케이블 배선으로, 아, 케이블까지는 좋았어. 근데 노출시키면 안 되지. 다 우리 묻어버려야지. 그래서 요게 틀렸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전기기능사 공부를 빡세게 하고 있는데 얼마 전 지인이 추천해준 책을 봤어요. 요거 요거 진짜 대박이에요. 수험생 여러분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는 배송만 늦춥니다. 암튼 같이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벗기는 거 좋아하시죠? 한번 벗겨볼까요? 쭉. 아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안 벗겨져? 더럽게 꼼꼼하겠네. 아 됐다. 불나동 벗겨지는 게 좋은데. 요래요래 뭉쳐주고. 지구를 사랑한다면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꺼져 저리가. 책 귀엽죠? 과연 내용도 귀여울까? 왕초보 나 같은 아줌마를 위한 필독서. 이거 봐요. 완전 딱 저죠. 기능사 뽀개기 한판 뜰까? 여러분 우리 같이 합격해요. 어머어머, 무료 동영상도 볼 수 있대요. 친절도 하셔라. 여러분 이태원 클라쓰가 아니에요. 에듀클래스. 클래스가 다르다. 에듀클래스. 그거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부터 교재 좀 볼까요? 제 1과목 전기 이론부터 볼게요. 이놈의 시기 또 있네. 챕터 1 직류회로, 챕터 2 교류회로, 챕터 3 전기자기학. 아, 진짜 무슨 말이래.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에듀클래스 동영상 강의 보면 무조건 합격한답니다. 왕초보를 위해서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책을 만들었다고 해요. 어디 한번 볼까요? 책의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각 챕터마다 핵심이 있고요. 날개에는 포인트들이 있네요. 핵심에 해당하는 필수 예제도 보이네요. 한 장 넘겨볼까요? 핵심 2가 보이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 페이지에는 필수 예제가 있네요. 계속 이러한 구성이고요. 쭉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출제 예상 문제 70문제가 보여요. 이것만 풀어도 합격하겠죠? 아, 1타 강사 대산전기학원 원장님이 끝장나게 풀어주신대요. 돌머리도 이해할 수 있다. 수포자도 아줌마도 아저씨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상 보셨죠? 뭐 하세요? 일단 지금 바로 책부터 사세요. 고고!